아산데일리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일 충남 아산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박경귀 아산시장이 지난 십 일 온양온천역 광장에서 열린 성탄트리 점등식에 참석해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기억하고 또 십자가의 의미를 새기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고 밝혔다.
아산시 여성 커뮤니티 센터 나우는 지난 구일 여성 커뮤니티 센터에서 지역 주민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관 기념 오픈 클래스 행사를 개최했다고 밝혔다.
아산소방서는 화재가 발생할 경우 많은 인명피해가 우려되는 아파트 화재 시 피난 요령을 홍보한다고 밝혔다.
임영수 의원은 지난 십일 아산 모나밸리 더골드 컴플렉스홀에서 열두 번째 에세이집 신아산경재권 미래전략 출판 기념회를 개최하였고 대성황을 이뤘다.
박경귀 아산시장은 십일 일 시청 상황실에서 열린 주간 간부회의에서 정부가 층간소음 해소책으로 제시한 층간소음 미조치 아파트 준공 승인 보류 기조에 선제적으로 대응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아산시 종합일자리지원센터는 지역 일자리 창출, 활성화 지원 사업을 지난 칠에서 팔일 이틀간 시행했다.
아산시는 신도시 공공하수처리 시설 증설 사업이 순항 중이라고 십일 일 밝혔다.
박경귀 아산시장은 십일일 시청 중회의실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도시개발 사무특례를 신청한 배경과 당위성을 강조했다.
호서대학교는 제약공학과 연구팀이 커큐민의 낮은 흡수율과 빠른 대사 전환을 개선하기 위해 소장 특이적 약물 전달을 할 수 있는 키토산과 알긴산으로 코팅된 이중층 나노리포좀을 개발했다고 밝혔다.
호서대학교가 벤처 인재를 육성하고 유니콘 기업을 발굴하기 위해 여섯 개 창업 관련 대학원과 컨소시엄 발대식을 개최했다.
선문대학교 인문사회융합인재양성사업단은 지난 칠 일 선문대 원화관 강당에서 공공부문의 패러다임 변화와 바람직한 인재상을 주제로 전만권 아산도시행정연구원 원장 초청 특강을 개최했다고 밝혔다.
선문대학교는 박한나, 박대민 교수가 한국광고 피알 실학회 올해의 논문상을 수상했다고 십일일 밝혔다.
더 많은 기사는 아산데일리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